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박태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 탄벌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입니다. 탄벌동 중에서도 경안동 쪽에 붙어있는 곳인데요. 광주 중심가 중에서도 가장 중심가라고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당연히 생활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들도 많이 모여 있고, 그리고 대중교통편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광주 중에서는 입지가 아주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보실 수 있는 곳이고요. 이곳은 한 층에 두 가구씩 있는 일반 신축 빌라들과는 약간은 다른데요. 한 층에 총 일곱 세대가 있고 들어가시는 입구도 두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파트형 빌라라고 보실 수 있는 곳인데요. 일 층 전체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 층부터 오 층까지가 세대입니다. 크게 투룸 구조와 쓰리룸 구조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특히 투룸 구조는 구조가 세대별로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보여드리기는 힘들고요. 오늘은 일단 투룸 구조, 대표적인 두 가지 구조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 영상에 쓰리룸 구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에 올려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광주 탄벌동에 위치한 위치 좋은 신축빌라입니다. 한 동에 총 일곱 세대씩 스물여덟 세대가 있는 빌라인데요. 입구는 두 군데입니다. 지금 바로 앞쪽으로 들어간 데가 있고요. 또 옆쪽까지 입구는 총 두 군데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전체적으로 일 층 전체가 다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세대가 다 실내 주차를 하실 수 있고요. 이곳에는 구조가 아주 굉장히 여러 가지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호수별로 굉장히 모두가 다르게 되어 있는데요. 투룸과 쓰리룸 구조가 있고요. 특히 투룸 구조가 아주 여러 종류입니다. 그래서 우선 오늘은 투룸 구조를 두 가지 구조를 보여드리고, 그리고 다음 영상으로 쓰리룸 영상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동현관 입구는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까지 이렇게 탑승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방범용 씨씨티비 있고, 입구는 반대쪽에도 있습니다. 오늘은 우선 삼 층 투룸 세대를 두 가지 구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룸 구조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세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맞은편 벽으로 일괄 수동 스위치 있고요. 전실이 좀 여유 있는 편인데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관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구조가 아주 여러 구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 구조는 바로 입구 우측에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욕실과 안방, 그리고 정면 쪽으로 거실이 있고 거실 좌측으로 두 번째 방이 있는 투룸 구조입니다. 그럼 입구 쪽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처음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있는 주방입니다. 이곳에서는 주방과 거실은 바닥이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고요. 주방이 투룸이라 이렇게 많이 큰 구조는 아니지만 그래도 투룸치고는 꽤 넓은 주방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냉장고장 한 대짜리 되어 있고, 그리고 싱크대는 기역자 구조입니다. 이 앞쪽으로 식탁을 두고 사용하시면 딱 맞을 것 같고요. 김치냉장고 같은 경우는 다용도실 쪽이나 아니면 옆쪽으로 좀 빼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개수대 있고요. 그리고 쿡탑은 삼 구 가스레인지입니다. 그 위쪽으로 레인지 후드 되어 있고요. 이게 욕실입니다. 욕실은 하나만 있긴 하지만 꽤 괜찮은 크기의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샤워 부스가 완전히 문까지 달려 있어서 물튀김이 없으시겠고요. 그리고 욕실 옆이 안방입니다. 네모 반듯한 그런 구조고요. 나머지 방 두 개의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실이 말씀드린 대로 하나가 있어 갖고 이렇게 안방 욕실이 따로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거실입니다. 투룸 거실치고는 꽤 넓은데요. 거실도 바닥은 폴리싱 타일, 그리고 이쪽 소파 자리 쪽으로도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아트 월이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거실에 이렇게 한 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에서 현관이 이렇게 정면으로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아트월 뒤쪽에 이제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폭은 넓진 않은데 대신 여기는 길이가 길입니다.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과 방마다 모두 각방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어서 보일러 따로 이렇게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지 않고 이렇게 두 번째 방 옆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폭은 좀 좁은 편이고 대신 길이가 깁니다. 환기창, 그리고 가스보일러, 그리고 세탁기 두시면 되겠고요. 투룸 구조 세대 현관입니다. 현관 전실은 좀 협소한 편입니다. 신발장이 두 칸 준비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입구 들어오셔서 바로 중문 뒤쪽으로 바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전체적인 구조는 입구 앞쪽에 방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꺾이면 주방과 거실, 그리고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입구 들어오셔서 바로 왼쪽에 이렇게 약간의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팬트리 룸이 있고요. 그리고 입구 정면에 중간방이 있습니다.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곳에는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있지 않고 이렇게 두 번째 방, 중간방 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세탁기 두시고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세탁기 용수전, 그리고 가스보일러, 환기창입니다. 그리고 모든 방과 거실 이렇게 각방 온도 조절기가 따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실입니다. 투룸 중에서도 이 투룸이 좀 더 저렴한, 가장 저렴한 투룸 구조입니다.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복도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조명은 메인등, 간접등, 그리고 아트 월 쪽으로 다운라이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반대쪽 아트 월은 도장 처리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에만 한 대 되어 있고요. 샤시는 이중창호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이 주방입니다. 전체적인 구조가 넓지 않아서 주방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냥 일자 형태로 되어 있는 약간은 좁은 주방이고요. 식탁은 이렇게 하부장과 십일자 형태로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냉장고장이 있는데 한 대 자리만 있어서 나머지 한 대는 아까 저기 팬트리룸 공간 혹은 중간방에 있는 다용도실 쪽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개수대, 그리고 여기는 삼 구 가스레인지가 들어올 거고요. 그 위쪽으로 레인지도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뭐 거의 그냥 일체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욕실입니다. 여기도 욕실은 하나만 있고요. 욕실은 보통 일반적인 욕실들보다는 조금 더 긴 편입니다. 지금 안쪽에 샤워 부스가 따로 되어 있는데요. 저 샤워 부스 있는 만큼 다른 곳들보다 좀 더 깊은 그런 욕실입니다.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는 괜찮습니다. 다른 곳들은 좀 좁지만 안방 크기는 괜찮은 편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에만 있고 안방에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탄벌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영상이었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